여러분 안녕하세요, 왕쥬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샤워를 안 하고 머리도 안 감고 화장도 안 해서 그래서 이렇게 <laughs> 사진으로 찾아왔어요. 네, 오늘 제가요 Facebook을 보다가 그 충격의 마약 레시피? 라는 김치볶음밥 레시피를 봤어요. 근데 그게 사람들 반응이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완전 맛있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그 충격의 마약 김치볶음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물입니다. 준비물은 깨소금, 그리고 고춧가루, 계란, 김치, 물엿, 참치, 그리고 밥, 그리고 다시다 되겠습니다. 네, 제일 처음으로 해야 할 일은 바로 이 팬에, 달궈진 팬에 기름을 두르고 김치를 볶아줍니다. 자, 김치가 어느 정도 볶아졌으면 이제 고춧가루를 삼분의 이 큰술 넣고 또 볶아줍니다. 자, 다음은 다시다 두 큰, 삼분의 이 큰술. 근데 제가 다시다를 원래 안 먹는데 이게 맛있는 이유가 있네. 이렇게 다시다가 들어가는데 안 맛있을 수가 없죠. 제가 이거 다시다를 원래 안 먹어서 빌려왔어요. 좀 빌려왔거든요. 이만큼 이렇게. 이렇게 하면 네, 아무래도 제가 원래 다시다를 넣으면 건강에 좀 안 좋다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일부러 안 넣는데, 그래도 오늘은 이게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맛을 봐야겠습니다. 꼭. 자, 다음은 물엿 한 큰술입니다. 물엿 한 큰술인데 제가 <laughs> 녹화 버튼을 안 넣, 안 누르고 그냥 넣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생략하도록 할게요. 물엿 한 큰술 지금 들어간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참치 반 캔입니다. 참치 반 캔. 자, 마지막으로 바로 밥인데요. 찬밥을 넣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저는 즉석밥, 집에 지금 밥이 없어서 즉석밥을 넣을 건데 이 즉석밥을 넣을 때는 데우지 않고 그냥 넣는 게 좋다고 합니다. 차가웠을 때 양념이 더 잘 밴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밥을 <laughs> 넣었습니다. 네. 그리고 볶아주세요.
바로 옆에선 된장찌개가 부글부글 끓고 있습니다. 얘랑 같이 먹을 거예요. 자, 다음은 또 다른 후라이팬에 기름을 두르고 계란을 까주세요. 어, 제가 한 손이라 이, 어씨, 어씨, 아, 깨졌어! 아, 노른자 깨지면 안 되는데! 아, 다시 하겠습니다. 자, 계란 후라이를 망쳤으니 다시 한번 다시 계란을 다시 계란을 깨겠습니다. 이번엔 이쁘게. 아씨, 제가 지금 한 손으로 촬영 중이라. 아! 아, 진짜 짜증나네. 아이씨. 자, 아까 전에 만들었던 이 볶음밥을 옆에 이렇게 담았고요. 그 접시에 담았고요. 이 옆에는 아까 망친 계란 후라이, 그리고 방금 망친 계란 후라이를 <laughs> 위에 올려주겠습니다. 자, 아, 이거 노른자가 딱 있어야 이쁜데 좀 아쉽네요, 이게 많이. 자, 그래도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된 볶음밥 위에 통깨를 이렇게 살짝 이렇게 뿌려주면 충격의 마약 볶음밥, 김치볶음밥 완성입니다. 와, 이게 과연 무슨 맛이 날지 진짜 궁금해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다. 음, 맛있네. 이게 그런 맛이 나네요. 그 음식점에서 먹는 김치볶음밥. 음, 맛있습니다. 맛있긴 한데 이게 이렇게 마약? 충격? 뭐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음, 아무래도 다시다가 들어가다 보니까 맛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 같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다시다를 좀 안 좋아하는데 이제부터 자주 이용할 것 같습니다. 왠지. <laughs> 맛있네요. 음, 요리를 더럽게 못하시는 분들은 요런 레시피 한번 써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저는 그럼 마저 다 먹으러 가겠습니다. 아까 끓이던 된장찌개와 함께. 여러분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